안녕하세요. 왠친절의 웬디.
빵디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최신상 돌아온 이슬이 어, 초코파운드 이거 한번 어, 열어볼게요.
초코 파운드. 얘는 이슬이고 얘는 고라파덕이에요.
에? 누구?
고라파덕이에요.
아, 이거 머리 아픈 오린이 고... 어쨌든 자, 아마 처음 볼 거예요. 오늘 나왔으니까.
맞아요.
어? 능력자들만 가질 수 있다는. 자, 이게 어? 어딨어? 아, 왜? 이게 제일 중요하죠.
오,
어? 뭔가 좋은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아니 잠깐 저 이거 일단 피카츄는 아닐 것 같아요.
아,
이브이.
이브이? 아, 몰라.
오, 이브이 좋은 거.
난 빵 먹을래. 자,
한번 빵 안에는 뭐가 들어있나?
자, 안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맛은 어떨까?
아무것도 안 들어있네요. 맛은?
먹어보세요.
음,
무슨 맛이에요?
초코 맛이에요.
아, 예, 너 다 먹어. 맛없겠다. 음! 음! 맛없어. 음!
띠부씰 좋아요? 포켓몬빵이 좋아요?
빵은 별로 맛없네요.
음.
제가 보기엔 이번 거는 좀 망한 것 같은데요? 너무 삼립에서 욕심 부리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